차량용 무선 충전기를 찾고 계신가요? Toocki 송풍구형 ampersand 흡착형 십오 와트 스마트 삼 축 고속 무선충전 차량용 핸드폰 거치대 T eleven 당신의 운전 경험을 한층 더 편리하게 만들어줄 필수 아이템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 제품은 최대 십오 와트의 고속 무선 충전을 지원하여 운전 중에도 스마트폰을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. 송풍구형과 흡착형 두 가지 설치 방식으로 차량 환경에 맞게 선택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. 세련된 블랙 디자인은 차량 인테리어와 완벽하게 어우러지며 엘이디 불빛이 은은하게 빛나 야간 운전 시에도 시각적으로 매력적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많은 사용자들이 안정적인 거치력과 편리한 무선 충전 기능에 대해 극찬하고 있으며 이 제품을 통해 안전하고 쾌적한 운전 환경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